안녕하세요, 하빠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제가 자주 신는 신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신발을 막 신다 보니까 신발 상태들이 좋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먼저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신발은 국민 신발 반스입니다. 이 신발은 이번에 처음 나온 디자인으로 이제 반스 checkerboard slip-on이 아닌 뮬이에요. 뒤에가 뚫렸죠? 아마 제 생각에는 반스가 지디에게 영감을 받아서 만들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지디가 주로 반스를 꺾어서 신잖아요. 저도 지디 따라서 몇 번 꺾어서 신었는데 지디가 신는 반스는 웃돈 주고 거래가 될 만큼 지디 파워가 상당한데요. 작년에 스타일 삼십육 대란 아시나요? 지디가 반스 볼트라인 제품을 꺾어서 신은 사진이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데 그 볼트라인은 이제 반스 상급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재질만 다른 스타일 삼십육이라는 품번을 가진 신발이 일본에서 발매를 했어요. 저는 그때 일본에서 구매를 해서 신고 있었는데 에이비씨 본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제 요번에 스타일 삼십육 입고가 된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소스를 얻고 바로 이제 지인들이랑 같이 신으려고 사십 쪽을 샀어요. 그래서 이제 제 지인들이랑 다 나눠서 신었는데 그때 스타일 삼십육이 모두 품절이 되고 중고 거래로 뭐 십만 원 중반대 이렇게 거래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거의 두 배 가격이죠. 그 이제 재발매를 해서 사람들이 캠핑까지 할 정도로 인기가 상당했었는데 그때 신는 사람들 대부분이 이 신발을 지디처럼 꺾어서 신었어요. 뭐 여러 번 재발매를 했지만 아직 반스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제품 아닐까 싶은데요. 이 제품은 이제 꺾어 신을 필요가 없죠. 뒤에가 뻥 뚫렸으니까. 저는 주로 이제 청바지에 코디해서 자주 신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발은 이지 시즌 식스 슬리퍼입니다. 어, 이 신발은 진짜 신기하게도 나는 냄새가 있어. 이런 냄새 나는 신발은 처음 봐요. 차 새로 사면 나는 냄새 있잖아요. 새 차 냄새. 그 냄새가 이 슬리퍼에서 나요. 신기하게도. 이제 이 슬리퍼는 이제 굽도 높고 둥글둥글한 게 참 귀엽죠? 색상은 이제 그래파이트 이제 쥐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찍찍이로 적당한 사이즈로 이-, 조절할 수 있고요. 이 신발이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일단 무엇보다 편해요. 슬리퍼는 무조건 편해야 돼. 진짜 편해. 그래서 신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 이 슬리퍼는 이제 주로 이런 오버핏 티에 트레이닝 팬츠나 뭐 와이드한 핏을 가진 팬츠, 그럴 때 주로 착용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pierrehardy. 진짜 오랜만에 구매한 제품이에요. 오랜만에 구매한 브랜드. 빅뱅이 데뷔 초에 많이 신던 브랜드죠.
저는 이제 그때 빅뱅 따라서 pierrehardy 몇 번 사서 신곤 했는데 그 후로는 뭐 이 브랜드에 관심조차도 없다가 이제 작년에 분더샵이랑 뭐 슈컬렉션 이런데 여러 편집샵들이 이제 세일하는 곳을 갔어요. 근데 그때 딱 이 샌들이 있었는데 마치 사이즈도 딱 제 사이즈 하나 남은 거예요. 운명처럼. 아마 가격도 팔십 퍼센트인가 세일해서 엄청 저렴하게 샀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 신발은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 너무 저렴하게 사서. 이제 이 신발, 이 샌들은 주로 이제 깔끔하게 입고 싶을 때 뭐 조, 조거 팬츠나 치노 팬츠에 주로 착용을 해서 신, 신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 구찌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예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구찌 삼선 슬리퍼. 도끼가 집에서 신는 슬리퍼죠. <laughs> 도끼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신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학창시절 신던 삼선 슬리퍼 있잖아요. 그 삼선 슬리퍼의 가격은 뭐 이백 배 비싸죠. 지금은 삼선 슬리퍼가 얼마나 하죠? 저 학교 다닐 때는 천 원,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무튼 이 슬리퍼는 제가 요번에 휴가 가서 아주 요긴하게 잘 신고 다녔어요. 이제 여행 같은 거 다닐 때 슬리퍼나 챙겨가면은 진짜 잘 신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 슬리퍼는 뭐 청바지, 반바지, 뭐 트레이닝 팬츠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쁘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마르지엘라입니다. 마르지엘라 샌들인데, 마르지엘라는 이제 해체주의로 유명한 브랜드죠. 저는 마르지엘라 처음 접했을 때가 진짜 쇼킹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진짜 상업적인 디자인이 유행이었는데 마르지엘라는 예술적인 디자인을 선보여줬어요. 그래서 와, 이걸 어떻게 입지 하면서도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가장 즐겨 입는 브랜드 중 하나가 됐죠. 이 티셔츠도 마르지엘라입니다. 이 샌들은 이제 패셔니스타 유아인 씨도 착용을 하였습니다. 더 예뻐 보이지 않나요? 근데 진짜 패션을 잘 모르는 분들이 보면은 뭐야 이 거지 같은 샌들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막 실밥 너덜너덜하고. 근데 저 같은 덕후들은 이런 거지같이 실밥 너덜너덜, 너덜너덜한 것도 예뻐 보여요. 인정? 이 샌들은 그냥 슬랙스에 무지티 입고 이 샌들만 신어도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유아인 씨처럼 뭐 청바지에 티 입고 샌들만 신어도 뭔가 있어 보인다니까? 그런 묘한 매력을 가진 샌들. 이제 꾸미지 않아도 꾸민 듯하고 뭐 대충 입은 것 같으면서도 대충 입은 것 같지 않고 뭐 그런 느낌? 이 신발들 가격, 이 신발들 중에 가격은 제일 사악한데 제 눈엔 가장 예쁜 샌들. 진짜 요즘같이 막 사십 도를 육박하는 더위에는 이런 샌들 슬리퍼 아니면 진짜 저는 못 신겠더라고요.
아, 제가 피, 이 pierrehardy 샌들을 아주 저렴하게 샀다고 했잖아요. 나중에는 백화점 쇼핑 꿀팁들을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